안녕하세요. 옷자락지기 구짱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합장 매듭을 이용해서 이렇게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만들어 볼 팔찌는 이 아이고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준비해야 할 도구는요. 색이 다른 두 종류의 끈을 각각 한 마씩 준비했고요. 그리고 액세서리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물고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합장 매듭과 뇌도래 매듭을 이용해서 합장 매듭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